자, 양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자, 찾길부터 열고 갈게요. 잡아 올라가고, 자, 면상장기로 대응해 볼게요. 자, 상 올라가고, 자, 궁부터 내릴게요. 일단은 이쪽 포가 면포로 갔기 때문에 여기를 뭐 양득을 할 수는 없어요. 이쪽 라인을 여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는 제가 안 붙이면 그만이고, 그렇다고 뭐 포가 이런 자리 와도 지금 마가 지켜주는 자리고, 여기를 밀 수는 있겠네요. 밀었을 때 잡으면 포한테 상 잡히니까. 그러니까 만약에 밀게 되면 그냥 살을 다듬으면 되고요. 다시 포가 간다? 아, 그럴 수도 있네요. 다시 포가 갈 수도 있네. 다시 포가 가면 뭐 결국에는 이렇게 당겨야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붙이면 뭐 다시 붙이고. 아, 진짜 다시 오네. 그러면서 차가 여기 오겠다. 얘를 붙이면 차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붙일게요. 그 다음에 바로 포가 가서 쫓아낼게요. 바로 포가 가서 차를 다시 쫓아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쫓아내고, 자, 사 올려놓을게요. 형태부터 잡겠습니다. 먼저 때리고 뭐 차가 붙을 수도 있어요. 아니요, 항공모함은 안 가요. 항공모함 지치네요. 자, 뒤로 빠져주고, 상대도 제가 이제 면상이니까 면을 그냥 비워버리네요. 여기가 문제인데. 자, 포가 가서 일단 걸어보겠습니다. 뭐 옆으로 붙여라 이거거든요. 아, 그렇게 붙여요? 자, 밀어주고. 이러면 차가 여기 붙을 가능성도, 안 붙네요? 어? 왜 안 붙지? 여기 오겠다? 자, 그럼 저도 중앙상 나가서 여기 양득수 보겠습니다. 지금 뭐 상대분 포가 이런 데 올 수 있어요. 자, 일단은 지키고, 지켰을 때 포가 여기 오겠다. 얘를 살릴 방법이 없잖아요. 붙여도 때리고. 그러니까 저는 양득인데 상대분은 공짜다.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손해네. 자, 일단 때릴게요. 자, 잡고, 자, 포근한 자리. 엄청 포근하죠? 자, 제가 여기서 포장 칠 수 있어요. 포장 치면 상대분 뭐 궁 빠져야겠죠? 포로 막으면 제가 포로 상을 때리니까.
자, 들어 올리고. 지금은 면포를 하면은 제가 이거 잡기가 그렇죠. 차가 올라오면 양포가 걸리니까. 상대분 상을 뒤로 빼면은 제가 찾기를 열 거예요. 자, 뭐 상으로 때릴 수도 있고 뭐 대차하자고 할 수도 있고요. 뭐 상으로 때린다고 하면 때리고 병으로 잡았을 때 차가 이 뒤로 와서 여기를 좀 묶어 놓을 수 있고, 근데 상으로 때리고 차가 뒤로 올 것 같진 않아요. 어차피 묶는다고 해도 차가 올라가서 뭐 이렇게 대차해서 제가 풀 수도 있고 하니까 아직은 때리진 않을 것 같고요. 대차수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, 근데 대차도 안 하실 것 같긴 해요. 지금 상황에서. 근데 지금 안 때리면요, 제가 나중에 얘 올려요. 올린 다음에 얘도 올라갑니다. 점점점 압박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뭐 대차를 하던 뭐 하던 상관없어요. 무조건 다음에 올릴 거예요. 올리고 올라가고. 대차를 합시다. 포가 잡을 것 같아요. 자, 올라가고. 이러면 차가 이렇게 빠져서 선수 걸고 붙였을 때 이쪽 포가 와서 차 한번 쫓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어차피 이렇게 빠지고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큰 의미는 없고. 궁수비? 궁수비 같은 거 하실 것 같은데. 자, 결국에는 궁수비 하셔야죠. 이제 이 마도 좀 진격을 해야겠습니다. 자, 요 자리 왔다는 건 차가 올라오겠다. 차가 올라와서 포를 걸겠다. 뭐 그런 소리 같고요. 자, 면상 빠지고 바로 포 들어오면서 마 노리겠다. 뭐 졸 땡기는 거는 뭐 포로 잡으면 되고요. 아, 졸 땡기고 포가 잡았을 때 차가 올라오나? 이거 달라고? 포 넘기면 상으로 얘 때리나? 그쵸? 근데 포 갈 데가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당했나요? 당했을까요? 뭐 그렇게 크게 당한 것 같진 않아요. 자, 포로 맞때리고. 이거는요, 상대분이 뭘로 잡더라도 포가 옆으로 넘어서 차를 걸겠다. 상으로 병 때리면 상으로 같이 말을 때릴 수 있어요. 상대분이 차로 포 잡으면 저도 이제 잡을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상대분이 일단 여기는 때리지 않았습니다. 이제 면포할 수 있다, 뭐 그런 이야기고요. 자, 여기도 들어 올릴게요. 면포 하면은 그냥 궁만 틀면 되는 거고, 포가 여기 왔을 때가 문제예요. 포가 여기 오고 제가 이제 궁을 틀면은 이쪽이 됐던 이쪽이 됐던 이 자리 오나?
궁을 어디로 틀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 양귀마들이 이 졸들을 초반에 이렇게 변으로 좀 쓸어요. 근데 초반에는 변으로 쓸면 이제 차가 이런 데 빠져갖고 공격하긴 좋은데, 중후반 갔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졸이 이렇게 변해 있으면 중앙에서 힘을 못 쓰는 단점이 있긴 해요. 자, 이제 궁을 이쪽으로 틀면은 포가 있어서 안전하긴 한데 지금 포가 못 돌아오는 형태고요. 그래도 제가 봤을 땐 이렇게 빠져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나중에 상이 뒤로 빠져갖고 그렇게 공격하실라나? 일단은 저는 병을 뒤로 붙여서 포를 뒤로 뺄 수 있어요. 일단 제가 이건 뭐야? 포가 여기 오겠다 이거 같아요. 자, 일단은 상 잡고 갈게요. 포가 들어가면 상은 공짜예요. 포로 사를 때리겠다 그 소리네요. 자, 마가 진출해주고, 뭐 포가 사 때렸을 때 잡으면 외통 보겠다는데 마가 또 지켜주고 있고요. 자, 이러면 상이 하나 공짜가 되겠네요. 이 병의 위치가 좋아서 상대분이 뭐 마도 못 나오고 병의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. 차가 반대로 돌려면 상이 빠져야 되는데 상도 이렇게밖에 못 빠지죠. 때렸을 때 잡고 차가 여기 들어오면 그냥 상 살려도 됩니다. 장군 치면 그냥 마 뒤로 빠져서 원악마로 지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초에서 수를 내기가 좀 어려워요. 차가 그렇다고 빠지면 제가 이거 밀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. 여기가 은근히 튼튼해서 그래요. 이거 졸로 막으면 제가 포로 잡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한해서 지금 빈틈은 없습니다. 상 손절한다. 잡으면 붙이고 이렇게 붙일 수도 있다. 뭐 그런 소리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차를 쫓아요? 이 자리 가면 대차하면 되고, 이렇게 해놓고 상이 요렇게 뒤로 빠지겠다. 뭐 그 소리 같고요. 지금 상이 이렇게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, 자, 마가 올라가 볼게요. 차가 반대로 도는 것만 막으면 돼. 지금 상 뒤로 빠졌을 때 상으로 잡으면 차가 여기 붙을 수 있어요. 지금 이 장군수를 제가 막을 수가 없으니까. 그럼 상이 죽어요. 상 뒤로 빠지면 상대가 이뤄질 겁니다. 병을 달라고 하네요.
이빠랑 김딱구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자, 대차하자. 대차는 안 하겠죠. 지고 있는 상황에서. 근데 피할 자리가 없어요. 원위치 하는 거 말고는. 근데 이제 원위치 하면은 포가 제가 뒤로 빠져서 차를 걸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차가 이제 여기밖에 못 와요. 그러면 상이 죽는 거예요. 상이. 아, 차가 원위치하면 포로 사를 치자? 그것도 좋네요. 포가 사치는 수도 있네. 아, 그럼 대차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그러네요. 차가 여기 갔을 때 포로 사치면 차가 죽네. 대차를 안 할 수가 없네요. 요즘은 여러분들이 저보다 수를 더 잘 보시는 것 같아요. 잘했습니다. 그러네. 포로 사치면 차가 죽네요. 자, 대차하고. 자, 다음 수 포 뒤로 빠지면요. 상한테 마 걸리고 포한테 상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치명타입니다. 상한테 마가 걸렸고 말을 살리면 포한테 상이 공짜입니다. 이게 마가 이렇게 나가고 포가 상 잡았을 때 포다리도 없네요. 포가 여기 온다고 해도 병 포로 마 때리고 병 살릴 수도 있는 건데 지금 포다리도 없고 하니까 이 상은 그냥 공짜. 마가 또 나올 자리도 없어요. 지금 상한테 마가 걸렸는데 요 자리 가도 마가 앞으로 못 나오죠. 뒤로 빠져도 마가 나올 자리가 없네요. 자, 잡고 포가 궁성 들어가도 되는데 지금은 뭐 포를 궁성에서 형태 잡을 이유도 없잖아요. 나중에 바로 마가 나갈 수도 있는 거고. 이제 포가 요런 때 올 수 있다 그 소리고요. 자, 땡겨 붙습니다. 자, 또 땡겨 붙고 상대는 마가 이 자리 못 오죠. 자, 또 땡깁니다. 얘 못 땡기죠. 땡기면 포가 얘를 잡으니까. 산길이라서 마가 포를 못 잡아요. 자, 다시 가서 지켜주고. 자, 한 번 더 대합니다. 자, 잡아주고. 마가 나올 때가 여기밖에 없어요. 아, 그렇게도 갈 수 있네요. 마가 요 자리 뛰어들어올 수 있네요. 자, 마도 나가주고. 이거는 지금 마가 지켜주니까 아무 상관이 없어요. 자, 상 뒤로 빠지고 밀고 들어갑니다. 근데 얘를 미는 건 좀 그래요. 나중에 포가 들어오면 마가 잡히니까 얘부터 밀고 상황 볼게요. 여기 또 상장수 살아있고요.
10초 남았습니다.
상장 모층에 궁을 틀었다 이거네요. 자, 졸 올라갑니다. 자, 포 뒤로 빼고. 그래서 아까 제가 얘부터 올라간 겁니다. 그냥 잡아주고. 어차피 마 못 나오고 사가 또 선수 걸렸고 사 움직이면 이제 포가 이렇게 도는 거죠. 자, 포가 돌고요. 마가 빠지면 궁 들어갈 거 아니에요? 상이 빠져서 궁 못 들어가게. 그럼 사로 맞겠죠. 그럼 찔러요. 궁 들어가면 사가 잡히니까. 궁 들어갔을 때 사 잡히면 궁 옆으로 틀면 옆포장에 외통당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사를 이렇게 다 대야 돼요.
그죠? 그러면 일단 한 번 더 밀어요. 한 번 더 밀고 올라갑니다. 방금 포장치고 상장의 외통이었다고요? 여기서 포장치고 상장의 외통이 어떻게 나오지? 아, 상대가 이렇게 당겼을 때 여기서 포장이 치자. 마가 못 나오니까. 그래서 이렇게 찔렀을 때 이제 뭐 졸장이나 상장 쳐서 외통 보자. 아, 그러네요. 이것도 외통이고 상장도 외통이고. 아, 여기 수가 있었네요. 여기 수. 와, 여러분들 좋은 수 잘 보셨어요. 자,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